Food in Bible, 성경 속 음식 이야기. 오늘부터 제가 세 차례에 걸쳐서 선악과의 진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하나님은 왜 하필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는지 이유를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인간을 만드셔서 이 사람, 즉 아담을 에덴 동산에다가 다 갖다 놓으시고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지키라 하시면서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어떤 명령을 하셨느냐? 성경 구절을 보실까요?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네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네가 거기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2장 16절 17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이 인간과 맺은 첫 번째 언약이자 명령입니다. 인간과의 첫 소통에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이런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는 세 가지 복을 주셨지 않습니까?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해 주셨고, 먹을거리를 주셨고, 또 모든 것이 갖춰진 에덴 동산을 주셨는데, 그 먹을거리 주신 거에는 채소와 과일, 이게 있었는데 왜 그러면은 선악과도 과일인데 유별나게 요것만 먹지 말라라고 하셨을까요? 그걸 다음 성경 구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창세기 3장 6절에 있습니다. 여자가 보니 그 나무가 먹음직하고 보기에도 즐겁고 현명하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그녀가 거기에서 그 열매를 따서 먹고 그녀와 함께한 자기 남편에게도 주니 그가 먹더라. 자, 요 구절을 보시면은 뭐냐면은, 아, 선악과라는 게 참 먹음직스럽게 생겼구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탐스럽다라는 단어예요. 탐스럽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지 않습니까? 히브리어로 어떤 뜻이냐면은 탐욕, 욕심, 정욕, 열정, 기쁨, 뭐 이런 뜻이에요.
영어로는 이 탐스럽다라는 단어를 desire라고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탐스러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식탐을 갖지 말라. 다시 말하면 탐욕을 갖지 마라, 이런 의미입니다. 예. 그런데 이브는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이걸 따먹고 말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따먹게 해서 둘이 다 먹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자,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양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영의 양식이고 하나는 육의 양식입니다. 영의 양식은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끊임없이 받는 것, 그게 영의 양식입니다. 그리고 육의 양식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음식, 그것이 육의 양식입니다. 영의 양식을 많이 먹은 사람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고, 육의 양식을 많이 먹은 사람은 배부른 돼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시느냐? 바로 그 탐스럽게 생긴 과일, 그걸 보고 먹고자 하는 식탐, 다른 말로 하면 탐욕, 욕심, 그걸 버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냐? 영적인 삶을 살아라는 가르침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이브가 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뱀의 꼬임에 의해서 따먹었잖아요. 이 뱀이 성경에서는 사탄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의 꼬임에, 유혹에 빠져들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인간이 저지른 첫 번째 죄가 무엇인지, 흔히들 이제 바로 이 선악과를 따먹은 그것이 원죄라고 하는데, 그거보다도 먼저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그걸 소개하겠습니다.